호세아서 12장 말씀 봉독 올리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하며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쟁변하시고 야곱의 소행대로 벌 주시며 그 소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태에서 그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장년에 하나님과 힘을 겨루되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저를 만나셨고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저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여호와는 그의 기념 칭호니라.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저는 상고연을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사취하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무릇 나의 수고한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발견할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하게 하기를 명절 이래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저희는 과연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옛적에 야곱이 아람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선지자로 저를 보호하셨거늘 에브라임이 경노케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 주께서 그 피로 그 위에 머물게 있게 하시며 저의 수치를 저에게 돌리시리라. 아멘. 오늘 제목은 얼마나 정직하십니까? 입니다. 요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아멘. 우리는 정직이라고 하면 거짓말하지 않는 정도로만 생각한다. 또한 남에게 특별히 피해 주는 것이 없고 남들보다 세금을 꼬박꼬박 잘 내는 사람들을 나름대로 정직하다고 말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정직하다는 것은 남들과 비교하여 그 기준을 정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조상 야곱과 같다고 말씀하신다.
야곱은 히브리 말로 속이다, 배반하다라는 뜻이다. 실제로 야곱은 그의 이름에 걸맞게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챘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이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듯 하면서 우상 숭배를 하고 거짓 저울을 가지고 남을 속여 자신의 배를 채운다. 비록 우상 숭배는 하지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에 비하면 예배를 드리는 자신들은 정직하다고 생각했다. 나보다 더 많이 거짓말을 하고 더 많이 저울을 속여 파는 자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속임수는 괜찮다고 생각했다. 다른 사람의 큰 죄에 비하면 자신의 작은 거짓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이다. 그러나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야 될 것으로 이들의 생활은 하나님을 속이는 행위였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도 조상 야곱과 같이 약속의 땅을 떠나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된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제는 거짓과 속임수를 버리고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신다. 정직의 기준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상대하든지 나를 판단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정직할 때 하나님은 돌아보시고 형통의 은혜를 내리신다. 아멘. 오늘 12장 말씀으로 얼마나 정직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호세아서는 예언서입니다. 이 예언서는 이야기와 시와 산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에서 3장까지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고 4장부터 마지막 14장까지는 대부분 시와 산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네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12장 1절에서 시작되지만 사실 호세아서 전체 큰 그림으로 본다고 하면은 11장 12절을 포함시켜서 보면은 문장이 더 부드럽게 이어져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1장 12절 마지막 절에서부터 12장 2절까지, 그리고 3절에서 6절, 그리고 7절에서 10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절에서 14절까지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11장 12절로 12장 2절까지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논쟁과 악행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3절에서 6절까지는 야곱을 근거로 하는 회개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7절에서 10절은 출애굽 광야 시절을 비유함으로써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1절로 14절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그 백성에게, 하나님 백성에게 대한 다시 한 번 더 경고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 네 부분을 A, B, B- 그리고 A- 이렇게 네 부분으로 이어집니다. A, B 부분은 다릅니다. 경고 그리고 회개하는 부분. 그리고 B-는 다시 한 번 더 앞에와 비슷하게 비유로 앞에서 야곱을 비유했다면 뒤에는 7절에서는 출애굽 광야 시절을 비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그 네 번째 부분은 제일 앞에 11장 12절과 12장 2절까지에 속하는 경고에 대한, 백성에 대한 경고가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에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11장 12절로 12장 2절을 보면은 1절을 보면 에브라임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막으며 라고 말합니다. 은유법인 거죠. 여기서 바람을 먹으며 라는 것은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애굽이나 그리고 앗수르 같은 강대국을 의지했지만 그 강대국이 바람같이 사라져 버림으로 북이스라엘이 의지할 수 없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동풍을 따라가서라고 말씀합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동풍이 붑니다. 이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특징이 있는데 뜨겁습니다. 이 동풍은 뜨겁기 때문에 이 많은 식물들 가운데 이제 새싹이 돋아나고 있는 작은 이 식물들을 이 동풍이 다 태워버린다는 거죠. 건조하고 그리고 이 건조하고 뜨거워서 들판에 새롭게 돋아나는 식물들을 다 태워버리는 것이 바로 지금 말씀하고 있는 동풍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스로 멸망을 추구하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는 표현이 바로 이 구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앗수르와 계약을 맺으면서 동시에 앗수르의 적이었던 애굽에 기름을 보내는 이중적인 국제관계를 추구하는 모습을 지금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인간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다른 것을 의존하게 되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가장 안전하고 보호를 받고 안정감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게 되는데 자꾸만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고자 하니까 일이 꼬이고 평안하지 않고 계속 근심과 걱정과 불안, 염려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런 에브라임, 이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의 반응이 어떠한지 보고자 합니다. 2절은 말씀입니다. 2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쟁변하시고 야곱의 소행대로 벌주시며 그 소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는 유다, 야곱을 언급하시면서 남과 북으로 갈라지기 이전에 이스라엘 전체 그들을 모두 행위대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를 책망하시고 이스라엘을 그 소행대로 벌하시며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 단락입니다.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야곱을 근거로 하는 회개가 이제 기록됩니다. 3절에서 6절 여기에 단락에서는 야곱을 근거로 해서 북이스라엘이 회개로 나오기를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비록 남과 북으로 갈라졌지만 그 이전에 자신들의 조상이었던 야곱, 이 야곱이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으며 그의 일생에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이 두 번째 단락에서 3절에서 6절은 하나님의 심판의 위기 속에 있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그 위기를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직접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야곱, 그 이름의 뜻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 발 뒤꿈치를 잡음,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너희들의 조상인 야곱, 그 인생의 고독 속에, 위기 속에 나 여호와가 베델에서 그를 만나줬다라고 4절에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경배받으실 여호와다라고 5절에 이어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얘들아, 야곱의 후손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돌아와서 사랑과 정의의 원리대로 살고 항상 너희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이죠. 6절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지키며 무엇을 지켜야 된다고 말씀합니까? 인애와 공의죠. 네. 그리고 바라보라고 합니다. 누구를요? 여호와 하나님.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 숭배를 하면서 죄악을 일삼았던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향해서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냥 인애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행해야 되냐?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 사랑과 긍휼, 그것과 공의를 지키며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너의 하나님께, 먼 하나님이 아닌 너의 하나님께 돌아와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단락입니다. 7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출애굽 광야 시절을 비유함으로써 경고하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7절입니다. 저는 상고연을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사취하기를 좋아하는도다. 저는 상고연을 상인이다 라는 말이에요. 마치 상업 장사에 유능했던 그때 당시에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상업과 장사에 유능했던 가난한 사람들처럼 그들은 무역에 뛰어났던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처럼 잘 살고 있지만은, 장사를 잘 알고 수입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심판받아야 할 족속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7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이 가난한 사람들처럼 취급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도로 말씀하셨으면 북이스라엘은 아, 네 하나님, 저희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네요. 하나님, 가난한 사람들처럼 저희가 살아가고 있었는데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라고 해야 하는데 북이스라엘의 그들의 반응은 다릅니다. 8절에 보니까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무릇 나의 수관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발견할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자, 다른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은 확실히 나는 부자이다. 내가 노력해서 재물을 얻었으니 아무도 내게서 죄될 만한 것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한다. 그들은 자신들은 부자이다. 나는 부자다. 우리는 부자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노력해서 재물을 얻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오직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현 주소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9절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하게 하기를 명절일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아멘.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희를 초막절 때처럼 다시 천막 생활을 하게 하겠다. 그러면서 내가 여러 예언자들에게 말하였고 그들에게 많은 환난을 보여주었으며 예언자들을 통하여 많은 비유를 말하였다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지금 이 호세아서를 읽고 있는 이 당대는 또 하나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요나 선지자입니다. 같은 동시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적어도 이 당대에 있었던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여로보암 2세는 요나의 그 말을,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양사방에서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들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으로부터 해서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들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단락입니다. 11절로 14절입니다. 여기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그 백성에게, 하나님 백성에게 다시 한 번 더 앞에와 같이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11절에 길르앗과 길갈은 북이스라엘의 대표하는 지역입니다. 이 길르앗은 요단강 동편에, 길갈은 요단강 서편에 있습니다. 그렇게 위치하는 곳인데 북이스라엘의 변질과 타락의 상징인 가장 큰 두 축이 바로 길르앗과 길갈이었던 것입니다. 호세아서 9장 15절에 저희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서 저희를 미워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죄악이 있는 그 길갈 그리고 길르앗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기셨다고요? 미워하셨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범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이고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긍휼과 자비로 또 바라보시지만은 하나님께서 첫 번째 반응은 무엇이냐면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죄를 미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죄의 상황들이 펼쳐질 때에 우리의 반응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반응처럼 똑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반응이죠? 미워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을 미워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길갈에서 무리가 하나님께 바쳐야 될 그 제물, 송아지를, 수송아지를 우상 숭배에 바쳐버립니다. 그리고 그 제단은 밭이랑에 쌓인 돌 무더기 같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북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수송아지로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었고, 제단은 밭에 쌓인 돌무더기다라는 이 표현은 길갈의 번제단들이 돌무더기처럼 황폐해버렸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12절 13절은 야곱이 아내를 얻었을 때에 우상 숭배하는 여인이 아닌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종노릇하면서 노예 생활하면서 결국에 신앙의 정절을 지킴으로써 그의 가문을 믿음의 가문으로 이어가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난을 감수하면서 신앙의 정절을 지켰던 야곱과는 달리 북이스라엘의 조상들이었던 이 이스라엘 조상들, 그 애굽에 있었던, 이집트에 있었던 400년 동안 종살이 했던 그들의 조상들처럼 그들처럼 고통 가운데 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400년가량 노예로 있었던 그들의 조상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심을 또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로보암 2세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왕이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했던 사람이 지도자가 여로보암 2세였습니다. 그러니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한 채 악행을 범했어요. 누구를 막론하고 다 악행을 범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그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인애, 긍휼, 헤세드로 그들에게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어요. 하나님의 자신을 나타내 보이시면서 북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손길을 잡았어야 되는데 뿌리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도전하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스스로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너가 믿고 있는 너의 하나님은 이런 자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수천 년 동안 인류가 시작한 지부터 지금까지 계속 밝혀주시고요. 그의 모든 정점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셔요. 우리가 하나님 알 수 있는 방법은 이 하나님 인애하시고 또 인내하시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북이스라엘, 죄악을 범하고 있는 북이스라엘 향해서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그분은 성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우리가 이 성경을 파고 헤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호세아서 12장 짧은 구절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의 자녀가 그 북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품에 안겨 살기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적어도 호세아서 12장에, 호세아서 전체에 인애라는 단어가 5번 등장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헤세드, 긍휼로 그들과 죄악을 범하고 있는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꼭 붙잡고 이 하루도 힘차게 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12장 이 짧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명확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눈으로 보게 하신 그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구약 시절에 이 북이스라엘이 경험한 하나님보다 우리는 더 명확하게 확실한 그 사랑, 완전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매일매일 그 순간순간마다 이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늘 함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